안녕하세요, 조윤성 프로입니다. 자, 오늘의 주제는 힘 빼기입니다. 네, 골프를 치면 많이 들으셨을 것 같아요. 주변에 계시는 고수분들에게 항상 듣는 얘기, 힘을 빼야 한다. 네, 맞습니다. 네, 힘을 빼지 않으면 긴장이 많이 들어가니까 몸을 다칠 수도 있고요. 네, 스윙이 너무 뻣뻣하게 나오니까 과격해지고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편안하게 힘을 빼고 스윙하는 것 너무 중요한 그런 내용이 될 것 같아요. 자, 하지만 거기에다가 제가 보완할 내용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좋은 조언을 들었지만 가끔씩 힘을 빼야 한다라는 생각이 잘못 이해가 되게 되면, 다르게 이해가 되게 되면 이러한 현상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네, 스윙하는 동안에 내가 힘을 빼고 스윙을 하지만 점점 스피드가 떨어지게 되면서 거리가 나오지 않는 경우죠. 자, 스윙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편안하게 힘을 빼고 스윙은 잘 했지만 내가 낼 수 있는 거리를 내지 못하고 한 80%, 70% 정도밖에 거리를 내지 못하기 때문에 나의 거리를 낼 수 있는, 늘릴 수 있는 잠재력을 제한시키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힘을 뺀다는 얘기 너무 좋은 얘기인데 여기다가 플러스 가속의 원리를 하나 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힘을 빼고 내가 스윙을 하지만 어느 순간에 어느 지점에 스윙해서 나의 최고의 스피드가 나야 한다. 이 생각을 같이 생각하시면, 힘을 뺀다에다가 이 생각을 같이 하시면 아마 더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으실 것 같아요. 자, 백스윙을 하시고 스윙을 하실 때 힘을 빼고 편안하게 스윙을 하지만 임팩이 지나면서 팔로스루 구간에서 나는 최고의 스피드를 그래도 낼 거야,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거죠. 자, 그렇게 되면 스윙이 이렇게 나옵니다. 네, 편안하게 힘을 빼고 다운스윙을 시작했지만 임팩이 지나면서 팔로스루 구간에서 내가 가속을 붙이고 스피드를 내는 것도 잊지 않기 때문에 더 좋은 결과가 나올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